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끝까지 들어보세요. 정말 정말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여러분, 먼저 위치부터 봅시다. 호매실역 신분당선 1번 출구 예정지에서 도보 단 4분. 4분이에요, 4분. 여러분이 집에서 편의점 가는 판교까지 한 번에. 그런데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에요. A타입 오피스텔에 실제로 살아도 무주택으로 인정받아요. 신축 아파트 청약할 때 무주택 해밖에 안 나와요. 여러분, 계산해보세요. 지금은 6천만 원 대만 있으면 입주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보름만 늦으면 1억 이상이 더 들어가요. 중형차 한 대 값을 허공에 날리는 거예요. 3, 4년 후 신분당선 개통되면 이 가격의 1.5배는 될 거예요. 앞으로 이 일대 이 가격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언제까지냐? 이번 주까지예요. 이번 주. 다음 주부터는 DSR 때문에 대출도 어려워지고 지원금도 없어져요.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 상주 중인 직영 상담사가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력하게만 김낭만 A타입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것만 말씀하세요.
부동산을 통해서 고객님들의 인생을 만나러 다니는 분양계의 전설.
직영 상담사가 바로 모든